오월 삼일자 조선일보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남북은 지난 이십칠일 정상회담 판문점 선언에서 지상과 해상, 공중을 비롯한 모든 공간에서 군사적 긴장과 충돌의 근원으로 되는 상대방에 대한 일체의 적대 행위를 전면 중지하기로 했다. 여기에 대해서 로버트 갈루치 전 미국 국무부 북핵 특사는 미국의 소리 브이오에이 방송에서 판문점 선언 중 비핵화 부분을 포함한 많은 대목의 의미가 모호하다. 군사적 적대 행위를 중단하겠다는 부분은 한미연합군사훈련의 중단을 의미할 수도 있어 정확한 의미를 파악해야 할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언문에는 또 항구적 평화체, 평화체제 구축, 단계적 군축 실현, 민족 자주의 원칙 확인, 요런 표현이 있죠. 이것에 대해서 주한미군의 역할과 주둔 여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말이다. 판문점 선언에 따라서 올해 정전을 선언하고 어, 정전협정을 평화협정으로 전환한다면 주한 미군이 계속 주둔해야 하느냐는 의문이 제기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제임스 매티스 미 국방장관은 지난 이십칠일 뭐라 그랬냐 하면 평화협정이 체결될 경우 주한미군은 철수하느냐 이런 질문을 받고 우선 우리 동맹들과의 협상에서 논의하고 물론 북한과도 논의할 이슈 중 일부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어 현재로서는 그저 발, 과정을 밟아서 협상을 해 나가야 하며 앞으로 어떻게 될지 전제나 추정을 해서는 안 된다. 이제 외교관들이 해야 할 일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평화협정 체결 과정에서 주한미군의 주둔 문제를 협상 테이블에 올릴 여지를 남긴 것이다. 이렇게 보도가 됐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김열수 한국군사문제연구원 안보전략실장은 평화협정 체결과 주한미군 철수는 완전히 별개의 문제. 일본과 연합국 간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 체결 이후에도 미군이 일본에 계속 머무른 것처럼 어, 북한과의 평화협정 후에도 한반도에 미군이 계속 주둔할 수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반도에 미군이 계속 주둔할 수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김열수 실장은 남북 간 군사적 긴장이 해소되고 평화체제가 구축되면 강도 높은 연합훈련을 할 필요성이 줄어들기 때문에 축소, 중지 등 조정되는 방향으로 논의가 이루어질 것으로 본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한미군의 한미연합훈련이 축소되거나 중지되는 방향으로 논의가 이루어질 것으로 본다. 여기에 대해서 미국 워싱턴 포스트지는 더블유피, 미국이 연합훈련 기간 핵무기 탑재가 가능한 전투기나 핵항모 등을 한국에 파견한다. 핵 없는 한반도를 언급한 판문점 선언은 핵무기가 한국에도 허용되지 않을 것이란 점을 암시하고 있어 미국이 주의해야 한다. 한미동맹이 유지되더라도 핵추진 항공모함의 한국 기항 등 전략자산의 전개는 중단될 수 있다는 것이다. 이렇게 미국 워싱턴 포스트지는 보도했습니다. 향후 평화체제 구축 과정에서 중국과 러시아가 나서면 한미훈련 중단 요구 목소리가 커질 가능성이 있다. 중국은 그동안 북한의 핵 미사일 도발과 한미훈련 중단을 동시에 하자는 쌍중단을 주장해왔다. 러시아도 이에 동조하고 있다. 판문점 선언 직후 이고리 모르굴로프 러시아 외교차관은 한반도 비핵화 협상이 러시아와 중국이 제안한 로드맵대로 전개돼 만족스럽고 앞으로도 북한의 미사일 실험과 한미 군사훈련을 동시에 중단하는 방향으로 전개되는 게 바람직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다음에 내용이 민족 자주론 한미 갈등 요인이다. 이렇게 보도가 됐습니다. 북한이 당장은 주한미군 철수나 한민, 한미훈련 조정 등을 요구하고 있지 않지만 특정 시점이 되면 이를 요구할 수 있다. 이럴 경우에 한미 관계에 상당한 마찰 요인이 될 수 있다. 판문점 선언에는 우리 민족의 운명은 우리 스스로 결정한다는 민족 자주의 원칙을 확인했다는 대목도 들어있어서 여기에 대해서 어, 신범철 아산정책연구원 선임연구위원은 북한이 당장은 미국과의 대화를 위해 주한미군 문제를 언급하지 않지만 장기적으로는 태도를 바꿀 수 있다. 북한이 계속 우리 민족끼리를 강조하면 궁극적으로 한미 간의 간극이 생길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김진명 기자의 내용입니다. 예, 시간이 되는 대로 어, 조선일보 내용 중에 예, 우리가 보아야 할 내용이 있어서 특별히 뭐 그대로 전달하는 게 좋은 것 같아서 그냥 전달했습니다. 예, 향후 어, 계속 이런 이와 같이 시사적인 내용이 있을 때는 예, 제 무슨 논평이나 이런 거 없이 그대로 전달해 주는 어, 방송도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